림툰. 이해하면무서운이야기.
박 형사, 피해자 사망 추정 시각은 어떻게 돼?
오늘 새벽 2시에서 4시 사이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
특별한 단서나 증거물이 발견된 건 없나?
아, 예. 아직 거실밖에 확인을 못해서요. 수사 2팀은 곧 도착한다고 합니다.
집안 꼼꼼히 살펴봐. 지문 같은 것도 확실히 하고.
네, 알겠습니다.
새로운 메시지가 9개 도착했습니다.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.
여보세요? 림림이 씨 연락처 맞죠? 저는 보안업체의 한 보안팀장인데요. 다름이 아니라 제가 전화드린 이유는
메시지가 삭제되었습니다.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.
자기야, 난데 지금 미팅이 길어져서 1시간 정도 늦을 것 같아. 그냥 바로 파티 장소로 갈게. 이따 봐. 사랑해.
메시지가 삭제되었습니다. 세 번째 메시지입니다.
리미야, 나야. 전화 좀 받아. 제발 자기야. 이러지 말자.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아. 응? 리미야, 제발 전화 좀 받아줘. 젠장.
메시지가 삭제되었습니다. 네 번째 메시지입니다.
리미야, 제발 우리 이야기 좀 하자. 응? 그 여자랑 왜 그랬는지 설명이라도 하게 해줘. 리미야? 제발 이렇게 부탁할게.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얘기를 전화로 하는 건 아닌 것 같아. 앞으로 5초 안에 안 받으면 찾아갈 거야. 나 지금 간다. 어?
메시지가 삭제되었습니다. 다섯 번째 메시지입니다.
내 차에 욕 써놓고 긁어놓은 게 재미있다고 생각해? 빌어먹을. 너 내가 딱 말하는데 다음에 길에서 마주치면 가만 안 둘 줄 알아. 알겠냐? 이 나쁜 여자야. 아! 생각할수록 열받네. 너 밤길 조심해라, 어?
메시지가 삭제되었습니다. 여섯 번째 메시지입니다.
리미야, 엄마야. 연락한 지도 오래됐구나. 우리가 계속 연락했던 것도 아니라서 이런 소식을 전하는 게 쉽지는 않다만 네 아버지가 돌아가셨다. 아니, 살해당했어. 리미야, 네 아버지가 계시던 구역에 있던 사람들 모두 용의선상에 올랐단다. 김튼희 형사도.
메시지가 삭제되었습니다. 일곱 번째 메시지입니다.
나 지금 널 보고 있어, 리미야.
지금 이 순간 널 보고 있다고. 내가 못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? 저 작고 낡은 보안 카메라는 딱 봐도 고장난 것처럼 생겼는데 내가 저 카메라 무서워서 못 들어갈 거라고 생각해? 너 말이야, 네 아빠 믿고 되게 안전하다고 착각하는 모양인데 너만 가족 백 있는 거 아니야.
메시지가 삭제되었습니다. 여덟 번째 메시지입니다.
자기야, 내가 정말 잘못했어. 내가 그랬으면 안 되는 거였는데. 그냥 어떻게 해서든지 나랑 말이라도 섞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그랬던 거야. 제발 내 말을 믿어줘. 정말 일이 이렇게까지 되길 바랬던 게 아니야. 정말 네 아버지를 죽일 생각은 없었어.
메시지가 삭제되었습니다. 아홉 번째 메시지입니다. 누군가 이 메시지를 들었으면 하는 마음에 남깁니다. 제 아버지는 살인자이며 누군가 그를 멈추게 해야만 합니다. 아버지는 오늘 밤에만 벌써 2명을 살해했다고요. 제 아버지의 이름은 김토니. 메시지가 삭제되었습니다. 메시지함에 메시지가 없습니다.
형사님, 수사 2팀 도착했습니다. 전화기에서는 뭐 발견된 거 있나요?
아니, 깨끗하던데?
해석! 사건이 일어나기 며칠 전, 리미는 약혼자인 남자친구가 바람피는 것을 목격하게 되어 그에게 이별을 고했다. 하지만 남자친구가 계속해서 리미를 만나려고 시도하자 리미는 경찰인 자신의 아버지에게 도움을 청했고, 아버지는 리미의 집 앞에 보안카메라를 달아 남자친구가 리미의 곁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조치를 취했다. 그러자 더 화가 난 남자친구는 자신 또한 경찰인 아버지에게 리미와 만날 수 있도록 힘 좀 써달라며 도움을 요청했다. 그러나 남자친구의 아버지는 리미의 아버지가 자신의 뜻대로 해주지 않자 그를 살해한 뒤 리미까지 죽이고 말았고, 그 사실을 알게 된 리미의 남자친구는 아버지의 살해 행각을 경찰들에게 전하기 위해 마지막 메시지를 남겼지만 아버지가 먼저 듣고 메시지를 전부 삭제하여 모든 증거를 인멸했다.